상추를 매일 섭취하면 생기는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추를 꾸준히 먹으면 수면의 질이 높아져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상추에는 신경을 안정시켜서 수면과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과 락토카리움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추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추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칼륨은 체내에 과다 축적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기 때문에 상추 섭취는 안정적인 혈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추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혈관벽에 붙은 찌꺼기나 콜레스테롤 등을 제거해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결과적으로 심혈관, 뇌졸중 등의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빈혈 증상이 완화됩니다. 상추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철분과 엽산은 혈액 생성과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여 빈혈 증상 개선뿐만 아니라 빈혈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추가 함유하고 있는 철분과 엽산은 일반 과일 채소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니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상추 섭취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다이어트와 피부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상추는 식이섬유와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폭식을 예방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멜라닌 색소의 피부 침착을 막아 기미, 주근깨를 예방하고 피부를 밝게 유지시켜줍니다. 다섯 번째, 상추는 눈 건강, 뼈 건강 개선에 좋습니다. 특히 상추에는 비타민 A와 루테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점막을 보호하고 눈에 수분을 공급하여 안구 건조증 예방, 야맹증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상추에는 뼈를 구성하는 칼슘도 풍부한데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돕는 무기질도 상추에 풍부해서 뼈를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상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채소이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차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과하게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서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상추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효과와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저장하고 혈액순환과 다이어트, 불면증으로 고민하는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